안녕하세요, 리웨이입니다. 오늘은 참치 파스타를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예, 멋진 얼굴입니다. 잣!
네. 잣을 지금 볶고 계신데요.
네.
굳이 이렇게 볶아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예, 왜냐하면은 잣은 생으로 먹으면은 잣죽을 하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좀 약간 볶는 게 훨씬 더 고소합니다.
네.
식감도 좋아지고 땅콩과 마찬가지로.
아, 아. 근데 토마토는 굳이 이렇게 뭐 방울토마토를 이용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기본적으로 완숙 토마토를 써야 되고요.
네.
방울토마토이든지 일반적인 큰 토마토인데 약간 이제 숙성이 많이 돼 있는 건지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스테비아 토마토 유행하는 이게 당도를 많이 끌어올린 그런 토마토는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아, 네.
요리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네.
칼질은 여전히 못하네요.
홍고추를 지금 사용하고 계신데, 뭐 이게 색감 때문에 이게 홍고추 한 건가요? 아니면은 뭐 향 때문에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네.
색감도 그렇고요. 우선 고추를 세게 볶아서 이렇게 약간 태우듯이 볶으면은 되게 좋은 깊은 풍미가 살아납니다.
네. 아, 좀 질기거나 이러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아니, 그러니까 거의 태우다시피 해야 됩니다. 네.
아, 뭐 마늘은 뭐 이제 대충 그냥 썰어서 이렇게 넣기만 해도 향, 어차피 향, 네네네.
마늘은 진짜로, 예, 썰어서, 예, 향이니까 많이 넣으셔야 됩니다. 기호입니다. 이거 정말 원하는 만큼.
네. 그만 여기서 한 두세 개 정도?
네네네.
네. 아, 처음에 이제 고추를 먼저 볶네요.
그쵸. 왜냐면 기본적으로 팟을 하나 쓰는 게 편하니까 볶아놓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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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다 때려 넣어도 될까요?
아니, 그러면 서로 재료들이 다 익는 그 스피드가, 속도가 다르니까 좀 오래 익힐 것들을 먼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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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 다음에 이제 수분기 있는 토마토 이제 이렇게 넣는구나.
맞습니다. 네네. 네.
아, 이 소리가 참 이게 맛있는 소리죠. 네.
토마토가 약간 볶아서 약간 녹을 때까지 계속 볶아줘야 됩니다. 토마토가.
아, 네. 네, 이제 아마 마늘도 넣고 이제 결국은 이제 다 같이 이렇게 볶아서 하고 기름이 엄청 많이 튀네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거를 센 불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그러면은?
그쵸.
그래야 네.
약간 구워지는 효과도 있고, 레몬즙 산미, 그리고 이제, 예, 그쵸.
네. 레몬즙, 네. 아, 산미, 향. 또 단맛도 나죠. 이렇게 했을 때 약간의 그런 과일 향 같은 유화시키는 방식으로.
예, 유화시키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단맛과 짠맛 그리고 산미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식 만들 때는.
네.
네.
그렇죠. 그걸 잘 하는 게 또 잘 밸런스를 맞추는 게 제일 어렵죠.
네.
이게 너무 한 캔 다 넣으셨어요.
참치도 지금 왔어요. 네, 그건 뭔지 인원수에 따라서 다른데 지금 한 2인분 정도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이게 한 몇 인분 정도 지금 만드시는 거예요? 아, 그럼 참치 그냥 시중에 파는 거 한 캔 그냥 다 넣고 해도
네. 네. 기름 다 넣어도 돼요. 그 안에 어차피 기름이, 그 참치캔 안에 있는 기름이랑 그 육수 같은 게 다 맛이 들어가 있는 거라서.
네. 네. 아, caper.
예, 케이퍼.
네.
뷔페에서 자주 이게 정체불명의 그 연어 옆에 항상 있는 그
네.
아무도 먹진 않지만 항상 있어요. 그렇게 먹나?
예, 구색 아니 또 예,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번에 넣은 거는 이제 참치 약간이라도 좀 비릴 수 있는 거를 좀 향을 잡아주는 거고, 이제 그 요리를 할 때 <clears throat> 간은 요리를 하면서 계속 이렇게 간을 봐야 되는 게 맞아요.
네. 소금. 계속 그
이게 전문적인 요리사가 아니라고 하고, 전문적인 요리사라도 자기가 만든 음식은 중간중간에 간을 체크하는 게 저는 옳다고 봅니다.
네.
면을 집어넣어야 할 타이밍입니다.
네.
네, 이날 면을 보시면은 많이 불었습니다.
아.
아쉽지만은 불었는데도 그래도 <clears throat> 맛있습니다.
네. 아, 화면상으로 이렇게 안 불어 보이네요. 지금 보니까.
예.
네.
<laughs> 거짓말하지 마.
화면빨이 되게 잘 받는 면이네요.
거짓말. 근데 불어도 상관없어요. 저희가 돈 받고 파는 파스타를 만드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잣 맞습니다.
잣을 마지막에. 네네.
왜냐하면 같이 넣고 볶으면은 또 이렇게 약간 이렇게 눅눅해질 수도 있어서.
차라리 그러면 아예 마지막에 그냥 뿌려도 괜찮겠네요.
그쵸.
네.
제가 이번에 면수를 넣기 전에 잣을 넣은 거는 좀 오류인 것 같습니다. 면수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약간 그 유화 시키고 소스랑 그 면이랑 같이 더 잘 이렇게 간이 벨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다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네. 네네.
자, 루꼴라 이것도 마찬가지로 향과 식감 때문에 맨 마지막에 플레이팅 하기 전에 이제 넣는 게 맞습니다.
네.
세 가지 색 트리콜로레
세 가지 색 트리콜로레. 이탈리아를 상징하는 흰색, 초록색, 빨강색이 강렬하게.
맞습니다. 예, 멕시코일 수도 있어요.
멕시코.
멕시코도 똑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 이게 페페론치노, 저는 매운 걸 기본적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어지간한 파스타에는 다 뿌려 먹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은 네, 좋은 올리브오일은 그러면은 따로 이렇게 선별하시는 그 기준이 있으세요?
올리브오일.
뭐 과일향이 더 진한 올리브오일도 있고 또 쓴 되게 좀 매운맛이 나는 올리브오일도 있고.
그쵸. 여러 가지 다 개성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과일향이 나는 게 무조건 좋다, 쓴맛이 나는 게 무조건 좋다, 그런 게 아니라 다 기호에 따라서 <laughs> 항상 가격입니다.
네. 네네. 네.
비싼 게 좋은 겁니다.
세 가지의 색깔만 잘 표현되면은 뭐 트레콜로레를 뭐 다 활용할 수는 있는데요.
네. 네네.
마르게리타 피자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토마토와 모짜렐라 치즈와 이제 바질 그렇게 이제 이탈리아 국기를 상징하는 그렇게 해서 나왔다라고 하는데요.
맞습니다.
근데 뭐 약간 얻어 걸린 것 같아요. 이게 세 개가 들어가야 제일 맛있어 보입니다.
맞습니다.
이게 시각적으로도.
색깔이, 네.
네, 얘네가 뭐 국기를 맛있어 보이려고 그런 식으로 만들진 않았을 테니까 그거를 약간 이렇게 잘 매칭을 한 것 같습니다.
네.